저는 지구과학 교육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이순환이라고 합니다.
지구과학교육과는 어떤 학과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구과학 교육과 굉장히 좋은 학과입니다. <laughs> 일상생활에서의 자연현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제가 비가 오면은 무릎이나 이 허리가 아니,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이런 것도 이제 지구과학적 현상과 관련이 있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아, 먼저 병원을 가셔야죠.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입학알림단 피움 십 기로 활동하고 있는 지구과학교육과 김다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입학알림단 십 기로 활동하고 있는 대기환경과학과 김태규 피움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교수님 간단한 자기소개와 하고 계신 연구 분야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지구과학 교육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이순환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대기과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대기과학이라는 다들 아시다시피 기상, 기후와 같은 이제 대기권에 있는 기상 현상들을, 자연 현상들을 어, 설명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그 중에서도 규모가 좀 작은 규모에 대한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흔히 이제 중규모 또는 이제 미세규모라고 부르게 되는데, 경상남도 내지는 경상북도 규모 내지는 이제 부산시 규모의 어떤 기후 내지는 기류의 흐름, 기상현상을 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상현상의 예측, 그 다음에 분석에 계산기 기술을 적용을 하여서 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결과를 이용해서 대기오염이라든지 미세먼지라든지 오존, 그 다음에 방사능 확산 등의 연구를 하고 있고, 신재생에너지, 흔히 풍력, 기상과 관련된 풍력이라든지 태양광의 신재생에너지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은 연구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런 저희 교수님이 재직하고 계시는 지구과학교육과는 어떤 학과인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구과학 교육과 굉장히 좋은 학과입니다. 어, 부산대학교 사범대학 소속되어 있는 학과로서 과학 계열이죠. 어, 지구과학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제 대기, 과학, 그 다음에 천문학, 그 다음에 지질학, 그 다음에 지구물리학, 이렇게 네 가지 정도의 학문으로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대기과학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일상생활에서의 지구과학, 자연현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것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어, 사실 사범대학에서는 많은 학과들이 있지만 특히 지구과학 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부산시의 많은 대부분의 담당 교사들이 저희 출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전문 지식을 가진 각 분야의 교수님들과 그다음 교육학을 담당하시는 교수님이 어우러져서 사실은 굉장히 화기애애하게 그리고 굉장히 컴팩트 있게 교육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비와 관련돼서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어, 전통이나 관습, 예로 들면 기우제와 같은 것들이 어, 실제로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어, 그렇죠. 실제 옛날에 운사, 우사, 고전에서는 어떤 신들이 많이 있었고 실제 비와 관련된 기우제를 많이 지냈습니다. 기우제를 하는 것은 과학적으로는 의미가 있어요.
음,
비를 내리기 위해서는 수증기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응결핵이라고 하는 비를 만드는 기본적인 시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우제를 하게 되면 뭘 피우잖아요. 불을 피운다든지 하면서 먼지를, 먼지라고 하는 그 시드라고 하는 응결핵을 하늘로 날리게 됩니다.
음,
하늘로 날려서 비를 만들게 되는, 대기 중에 수증기는 많은데 시드가 없어서 되는 경우에는 기우제가 굉장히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전혀 비과학적이지는 않고 지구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제가 비가 오면은 무릎이나 이 허리가 아니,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음. <laughs>
이- 이런 것도 이제 지구과학적 현상과 관련이 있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아, 먼저 병원을 가셔야죠. 먼저 병원을 가시고, 먼저 병원을 가시고 과학적으로는 의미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은 이제 비가 온다는 말은 저기압이거든요.
음,
주변보다 기압이 낮다는 의미가 되면서 신체 내에 있는 근육들이 아마 팽창을 하는가 봐요.
음,
팽창하면서 약간 이제 고통을 느끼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 친구 중에 어, 외과 의사가 있어가지고 물어보니까 의학적으로는 신증은 가는데 아직까지 학술적으로는 인정이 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사실 인체가 기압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충분히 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네.
음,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미세먼지 관련해서도 연구를 해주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이제 흔히 환경오염과 관련된 영화들에 자주 등장하는 장면들 중에 하나인 사람들이 방독면을 쓰고 거리를 활보하는 장면이 주로 나오게 됩니다.
네. 네.
이런 현상들이 실제로 미래에 있을 수 있는 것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기후변화가 되면은 지표면에 있는 수증기가 전부 다 아마 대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지표면이 굉장히 건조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미세먼지 발생이 심해질 것이고, 그리고 결국 인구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인구 증가에 따른 재화 생산을 통해서 생산활동이라든지 에너지 생산이 필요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그 생산 공정과 에너지 발생 공정에서 생성되는 미세먼지 양은 증가할 수밖에 없고, 이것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현재로서는 크지가 않습니다. 그 대기오염의 가장 큰 문제가 굴뚝에서 방출되고 대기로 방출되면 그것을 끌어모을 수 있는 기술이 없습니다.
음,
오로지 비라든지 이런 현상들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흔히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발생원을 줄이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죠.
음. 그럼 미세먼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이런 말하면 굉장히 비관적인 <laughs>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결국 생활 습관을 바꾸는, 지금은 아니지만은 향후 한 오 년, 십 년 정도가 있으면은 어떤 생활 습관에 대한 어떤 규제가 들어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감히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아, 음. 임용을 준비하고 있지만 자연과학을 배우고 있는 우리 지구과학 교육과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항상 수업 시간에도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가 학생은 교사를 넘어갈 수 없습니다. 교사가 아는 만큼 가르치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교사가 많이 알아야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정확한 쉬운 언어로 설명을 해야지만이 학생들이 이해를 쉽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경험 계시겠지만은 어렵게 설명하면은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머리는 항상 쉬운 쪽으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은 쉽게 들어오는데, 그래서 교사가 많이 그리고 정확히 알아야 된다라고 항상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범대 학생들이 교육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육 방법 중요하죠. 효율적 교육하는 방법 중요한데, 그 이전에 기본적으로 자연과학적인 학문에 대한 지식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실제 수업 시간에 정확한 이해와 집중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니까 그 부분을 좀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구과학교육과에서 바라는 인재상은 어떤 것일까요?
지구과학교육과는 사실은 지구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어떤 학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제 접하는, 사실 물리, 화학, 생물은 실험실에서 특수한 상황에서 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화학 실험을 한다든지 해부를 한다든지 이런 형태가 됐는데, 지구과학은 걸어 다니면서 내지는 야외 나가서 하늘만 보고 땅을 보고 하면서 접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자연 친화적인 형태를 통해서 약간 창의적인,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보더라도 아, 바람이 분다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바람이 부는데 왜 부는가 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창의적인 형태, 상상을 가지고 있는 교사, 그리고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교사가 기본적으로 가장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학생들에게 꿀팁 한마디를 조금 전달해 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요즘 지금 고등학생, 뭐 중학생도 마찬가지고 고등학생, 중학생들이 지구과학에 대한 선택을 많이 합니다. 이 자랑이 아니고 많이 합니다.
음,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다양해요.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저는 그중에 가장 좋은 이유가 아, 자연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가장 좋아요. 특히 제가 부산대 영재, 과학영재교육원에 지도교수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은 중학생들이에요. 중학생들은 물어보면 아, 별이 좋아요, 바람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특히 천문에 대한 관심은 많죠. 동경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처럼 어떤 자연에 대한 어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학문을 내지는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더 좋아지는 거죠. 뭐 예전에 경험 계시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 과목은 열심히 하는 것처럼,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동경 부분을 지구과학 쪽에 찾으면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모든 학문들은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이론, 가설, 이론, 뭐 법칙 이런 식으로 발전해 나오면서 기초가 단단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것들을 다 배우는 거죠. 배우면서 결국은 학문을 배운다는 말은 그런 기초들을 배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해하면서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등학생 여러분들도 이해하면서 배우면은 조금 더 기억 용량이 오래 갑니다. 기억이 오래 갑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권해주고 싶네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지구과학교육과에 진학을 희망하는 청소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네, 어, 저는 사실 이제 사범대학교 지구과학교육과의 교수로서 자연과학적인 지구과학이 계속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 기후변화가 당장 닥치고 있고 결국은 우주로 나가야 되고 우주개발이라는 이런 형태의 어떤 다양한 형태의 지구과학적인 이슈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라도 학생들, 특히 이제 자란 학생들이 정확하게 이 이슈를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지구과학 교사의 역할은 가면 갈수록 다른 학문에 비해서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학생들을 가르치는, 지구과학을 가르치는 교사의 중요성은 갈수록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학생들이 지구과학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많은 부분들이 그러니까 선택하고 있는 그 부분들이 실제 지구과학 교육과에서 직접적으로 몸에 붙이면서 담당하고, 그리고 학생들의 질문에 정확하게 답해주면서 희열을 느끼는, 작지만 <laughs> 희열을 느끼는 그런 형태의 어떤 역할을 저희 과에 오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범대학에 대한 임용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 자랑을 좀 하면은 저희 과는 잘 됩니다. <laughs> 잘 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교수님들 수업 차근차근히 듣고 조금만 노력하시면은 충분히 교사라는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제가 다는 학원대 부산대학교 지구과학교육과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